예, 안녕하십니까. 스파르타반 OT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정 시간보다 조금 10분 정도 늦었네요. 제가 저쪽 7급반에 OT를 하다가 질문이 조금 길어지는 바람에 조금 늦게 됐습니다. OT 자료가 있죠. 우리 뭐 몰입반이나 7급반보다는 여러분들이 스파르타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끝낼 수도 있겠습니다. 첫째 장을 한번 보십시오. 요 설명을 드리기 전에 그 A1관 사용 부분에 대해서 조금 문의들이 와서 말씀드리면은 처음에는 A1관을 사용하려고 하다가 거기까지 학생들을 받게 되면은 우리 학원 수용 능력을 좀 넘어서지 않는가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들어있는 학생들에 대한 채점, 뭐 강평 이런 부분에 대한 부실까지는 아니겠죠. 부실까지는 아니지만은 학원 역량을 넘어서는 부분이 발생하게 되면은 중요한 시기에 피해를 받는 학생이 나면 안 되겠다 이런 판단하에 마감을 조금 앞당겼습니다. 그래서 현재 S1 2개, 그 다음 테미스 1개 이렇게 해서 145명 선에서 마감을 지금 해서 지금 학원이 원하는 적정한 수준 학생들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또 전부 다 저를 이제 거쳤겠지만은 이번에 특히 그 학생들의 선별에 더더욱 더 신중을 기했다 이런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판단해서 우리가 공지한 대로 그 기준이 있죠. 그 기준에 맞는 학생들을 선별을 했고 그 선별이 이번에는 작년도 그렇지만 이번에 더더욱 더 이제 성공적으로 진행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옆에 보는 친구들이 또는 같이 공부했던 동료들이 합격하는 그 비율들이 작년보다 조금 더 많이 획기적으로 높아질 인적 여건은 이번에 성공적으로 구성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마 시험이 되자면은 뭐 개인적 노력, 그 다음 뭐 질 높은 강의의 지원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개인적 노력을 작년에는 3개월이 있는데 이번에는 4개월이죠. 4개월 기간은 열심히 계속 하기에는 대단히 긴 기간이고 중간에 슬럼프가 올 수도 있는 시간들인데 아마 옆에 있는 동료들의 도움으로 서로 간에 이제 시너지 효과로서 무사히 열심히 시험을 봐서 좋은 성과를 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작년에도 뭐 무지막지한 학생들이 있었지만은 올해도 그 수준을 상회하는 아주 실력자들을 잘 모았다 이런 생각에 저도 이제 마음이 뿌듯합니다. 여러분 성공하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요즘 그 조금 여담을 말씀드리면은 요즘 정치가 이제 뭐 요동이 많죠. 보궐선거도 있고 내년에 대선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정치 기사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데, 야당의 그 지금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그 원로 정치인이 정치판에 한 40년 있었으니까 뭐 대단한 내공이 있겠죠. 그 표현을 예전에 이제 대통령이 되기 위한 그 찬스를 잡는 걸 표현을 별의 순간 이렇게 표현하더래요. 별의 순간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하던데, 그 안철수 보고는 별의 순간을 놓친 정치인이다. 그 다음 윤석열 그 검찰총장에게는 별의 순간을 본인이 잡아라 이렇게 조언하던데, 처음에는 그 별의 순간이라는 표현이 되게 어색했어요. 어색했는데 어느란 게 자꾸 들으니까 아, 이게 좀 함축적인 의미가 상당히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많은 그 선택의 순간들이 있겠지만은 지금 4개월이 여러분한테는 굳이 그 표현을 들자면 별의 순간이다. 일단 시점은 여러분들이 선택은 잡았다 이렇게 보이고, 그걸 살리는가 못 살리는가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의 몫으로 이제 4개월이 남았고 그게 학원이 힘을 보태는 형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본질적으로는 본인이 헤쳐가야 되는 과정이고, 헤쳐가는 과정의 효율성이다, 이런 치열함을 높인다 이런 부분은 작년, 그 다음 재작년 그 성과를 봤을 때는 우리 학원의 이 과정이 충분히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는 신림동을 벗어나는 건 물론이고 여러분 인생에 이제 좋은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설명에도 얘기했지만은 <clears throat> 작년에도 합격률이 한 67%, 68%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 주변에 전부 아주 훌륭한 스승들이 도처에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걸 믿고 열심히 하시면은 올해는 더 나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내드린 과정에 대한 OT 자료를 좀 보시면은 간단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뭐 베테랑이고 이렇게 해서 오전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학습실에 학습해야 되는 부분은 당연하지만은 학습실이 7시부터 12시까지 엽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초과해서 할 겁니다. 언제든지 그 시간 안에서는 학습실을 자유롭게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이 임박하면은 그때는 12시보다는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때는 학습실 운영을 연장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 한 초기 한 2달 뭐 이 정도는 너무 이렇게 과하게 이렇게 오버페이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친구들이 열심히 하니까 본인도 오버한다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12시까지를 이렇게 한정하고 나중에는 또 시간을 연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얼마든지 뭐 개인 공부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은 이 루틴은 좀 지켜줘야 됩니다. 70분은 자습하고 20분은 쉬고 70분 동안에 우리가 문을 차단하고 이런 부분은 우리 룰입니다. 그 다음에 이 70분 조금 늦어서 못 들어오면은 문을 닫기 때문에 밖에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우리의 규칙이니까 그거는 1분이 늦었다, 뭐 10분이 늦었다 이런 것은 늦은 것으로 같은 의미지 조금 늦었는데 뭐 이렇게 배려가 없느냐 이런 부분은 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가끔 이걸 이제 우리가 문을 닫아 거니까 늦은 학생이 안에 있는 학생하고 이렇게 통신을 주고받아서 열어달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던데, 그건 CCTV를 다 이렇게 저희들이 보기 때문에 다 두 학생 다 벌점이 부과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탈법적으로 이걸 어기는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가면 못 들어오니까 종료 5분 전에 나간다든가 10분 전에 나간다든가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 벌점 대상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물론 이제 빨리 나가서 뭐 덜 혼잡한 시간에 강의실을 자리를 잡겠다 또는 식사를 좀 편하게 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그때 규칙을 어기는 행동은 한 사람 어기더라도 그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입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뭐 딸캉 내가 한 번인데 어떤 영향이 있겠는가 이렇게 하지만은 규칙을 어기는 행동은 하나의 행동이 전체에 파급된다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행동을 여러분들이 잘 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결석, 뭐 지각 이렇게 하면은 그때는 벌점이 많이 부과되면은 뭐 스스로 이렇게 거취를 결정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전체 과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밑에 1기가 있고 그 밑에만 보겠습니다. 2기가 있고 그 다음에 작년에는 4기로 바로 넘어갔었어요. 세 달밖에 안 되니까. 원래는 3기가 추가가 됐습니다. 3기가. 그래서 3순환 과정보다는 세 번을 하게 되는 거죠. 3순환 한 번에 끝나는 것이고 여기는 1순환, 2순환, 3순환 이렇게 해서 반복의 정도를 높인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국립외교원도 역시 4기까지 이어지는 부분이고 통합 논술에 대한 계획을 여러분들이 다 숙지했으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설명드리지 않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기수별 일정 이 부분도 상세하게 저희들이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 일정 여러분 역시 익힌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보면은 충분히 이제 숙지되는 부분이어서 설명이 필요한 도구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5쪽을 보십시오. 5쪽을 보면은 5쪽의 제일 아래쪽을 보겠습니다. 제일 아래쪽에 보면은 스파르타 4기 과정은 학원의 4기 과정하고 통합해서 합니다. 이때는 전체 모여서 시험을 보는 게 모집단이 커지는 부분이 사실은 필요하다 이런 판단입니다. 그래서 1기, 2기, 3기는 우리 독자적으로 진행하고 4기는 종합반과 통합해서 진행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하루 일정 안내입니다. 일정 오전 9시부터 저녁 9시 이렇게 됐는데 이건 아니고요. 저녁 10시까지입니다. 10시까지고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하되 얼마든지 자습을 하는 부분은 열려 있습니다. 7시부터 12시까지 개방한다 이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밑에 글줄들을 보십시오. 글줄들. 세 번째 줄입니다. 이거는 수정을 하겠습니다. 학습실 개방은 오전 7시부터 저녁 12시까지, 12시까지입니다. 11시 아니고 12시까지.
그 다음에 헬스를 한다 이런 부분은 개인적 건강관리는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운동을 한다 이런 부분인데 뭐 운동을 하는 학생, 하지 않는 학생 목적은 동일하죠. 공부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학생, 나는 운동하면 피곤하다, 잠자는 게 더 좋다 이렇게 하면 잠을 자거나 이렇게 하되 대신에 그 학습 시간 내에 이렇게 규칙을 좀 지켜줘야 됩니다. 쉬는 시간에 나가서 쉬는 시간에 들어오고 이렇게 중도에 나가고 중도에 들어오고 이 부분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학습 시간을 활용한다 이렇게 하면은 추가 학습을 하는 쪽으로 이렇게 여러분 기준을 좀 세우십시오. 의무사항은 아니지만은 그래 마음씀이 그렇게 돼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의고사 뭐 당연히 참여하실 것이고, 강평 당연히 참여하실 것이고, 음식물은 반입이 금지가 되고, 이런 것 지난번에 뭐 작년입니다. 재작년이죠. 재작년. 안에서 뭐 햄버거를 먹거나 김밥을 먹거나 이렇게 해서 냄새를 안에 꽉 채우는 학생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합격하기 위한 공부량 여러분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 그 다음에 3번에 보시면은 식단 결정 이런 부분인데 지금 시기에는 되도록이면은 한 군데 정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요. 음식에 대한 질림이 이제 심하게 온다 이렇게 하면은 일주일 단위로 끊거나 뭐 이렇게 해서 좀 변화를 주되 어느 정도 정해 두십시오. 왜 그런가 하면은 정해두지 않으면은 어떤 경우에는 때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오늘은 그냥 김밥을 때우자. 오늘은 그냥 빵으로 때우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극한의 경쟁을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계속해서 누적되는 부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게 갚음을 하게 됩니다. 몸이란 부분은 잘 여러분들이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되도록이면은 좋은 음식을 또 학생 입장에서는 뭐 경제적 비용 부담 되겠지만은 그 한도 내에서는 정갈하게 이렇게 규칙적으로 밥맛이 없는 날이 뭐 대단히 많겠죠. 공부하다 보면 힘들고 또 시험에 대해서 만족하는 학생이 몇 사람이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과정에서 50% 정도 한다 이렇게 하면은 작년 기준으로 되는 등수인데 아마 여러분이 50% 다 이렇게 하면 우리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 받아보지 못한 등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스트레스 이렇게 확 찹니다. 찬다 할지라도 그런 부분을 이제 해소하는 방법으로 음식을 이렇게 좋게 먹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본인 몸을 잘 돌봐야 됩니다. 이게 컨디션이 떨어지는 이유가 몸에서 비롯되고 몸에 대한 관리를 평소에 해두지 않으면은 언젠가 힘을 발휘해야 될 때 체력 저하로 이렇게 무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음식 섭취도 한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본인은 몸 관리를 잘 해서 멘탈에 대한 관리를 조금 더 하겠다, 더 잘하겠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 5번입니다. 매년 부탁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유 공간을 좀 이렇게 두자. 대단히 힘든 부분이죠. 고시생이 마음속에 여유 공간이 더구나 타인을 위해서 두겠다 이런 부분은 대단히 힘듭니다. 그래도 의식 자체가 없는 것보다는 의식을 해서 옆에 학생이 뭐 볼펜을 이렇게 좀 돌린다 이렇게 할지라도 뭐 그냥 돌려라. 그 때문에 내가 더 열심히 하는구나 이렇게 조금 타인을 위한 여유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뭐 설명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작년에 작년에 시험 한 달 반 남았는데 이 학생을 길에서 만났어요. 신성초 앞에서 만났는데 그 학생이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선생님 얼마나 짜증나는지 신성초 앞을 지나는데 철봉이 디귿자인 것이 짜증났어요. 이렇게 철봉이 디귿자인 것이 화를 나게 하더라 이렇게 하는데 그 이유가 뭐 철봉에게는 영도 없습니다. 영도. 그러니까 모든 이런 감정의 기복이다 변화다 이런 부분이 본인 속에 있으니까 본인을 이렇게 잘 이렇게 다독거리고 또 지금 시기는 4개월 정도 되면 여러분 자신한테 보상을 되게 이렇게 자주 줘야 될 겁니다. 오늘 시험 망쳤는데 얼마나 힘드냐. 오늘 좋은 거 먹고 힘내자. 이렇게 보상을 줘야 되기도 할 것이고 시험을 잘 봤다 이렇게 하면 역시 본인에게 쓰담쓰담 이렇게 많이 해줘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고생한다 뭐 이렇게 본인한테 자꾸 이렇게 음식으로 주든지 아니면은 좋은 말로 주든지 이렇게 본인을 돌보지 않으면은 가는 길이 이제 고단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반에 들어와 있다는 것 자체도 여러분들이 많은 이제 과정을 겪은 부분이고 앞으로 좋은 결과를 내자면은 여러 가지로 필요한 부분에 대한 관리가 평소와는 좀 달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제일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 여유를 이렇게 의도적으로 좀 가지자 이런 부분이 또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준수사항입니다. 공부시간, 휴식시간에 대한 말씀드렸고 자습시간에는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이동하시면 안 되고 자리를 비울 때는 뭐 작년에 경험한 학생 알 겁니다. 이렇게 저를 한번 보시면은 출석 면제 신청서가 있습니다. 요거 작성해서 조교 학생한테 주면은 조교 학생이 걷어가지고 학원 쪽에 전달하면 저희들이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꼭 요거를 작성하십시오. 요거를 두 개를 작성해야 됩니다. 방금 설명드린 부분하고 이렇게 자리 면제. 오후에 지금은 이제 앉아있는 학생들이 3,000원 듣지 않지만은 또 과목에 따라서 3,000원 들으러 가거나 운동하러 가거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 좀 적어놓고 제일 잘 보이는 데 올려주세요. 독서대 같은데. 왜 그런가 하면은 고시 공부하다 보면은 옆 친구가 없어지면 엄청 궁금해. 어디 갔지? 하루 종일 공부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나 모르게 뭘 하나? 뭐 특강 듣나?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꼭 올려가 두시면은 우리가 이제 관리하는 부분도 편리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전체적으로 학습 분위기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그 다음 출석 체크 학원이 이제 알아서 할 것이고, 이번에 휴대폰 부분입니다. 휴대폰 꼭 반납해 주시고 입구 쪽에 반납하는 부분이 있죠. 자리가 정해지기까지는 아직은 우리가 3일 동안 자리를 정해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하지 마시고 그 기간이 지나면은 또 학원이 공지하면은 휴대폰은 꼭 이렇게 보관하시고, 공부하다 보면은 되게 지루합니다. 이게 하루도 공부하기가 힘든데 계속해서 의지를 발동한다 이 부분은 어려우니까 휴대폰이 거기에 도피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보니까 그걸로 막 프로야구를 보는 학생이 있던데 야구에는 발 들이는 순간에 무조건 4시간입니다.
제가 제 방에 이제 그 CCTV가 크게 있어요. 그 교통 상황판처럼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공부하는 부분을 보면은 제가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자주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근데 보니까 그 녀석이 야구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리에서 뭐 그냥 놀라가지고 펄쩍 뛸 정도로 문자를 받고 놀라던데, 그런 부분이 이제 의도치 않게 공부 집중도다 이런 부분이 빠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견디고 이렇게 하자면은 휴대폰에 대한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4번의 벌칙을 보시면은 제일 아래쪽에 모의고사 응시를 하지 않는 벌칙이 제일 이게 중요합니다. 하지 않은 학생은 여러분 수준은 없을 겁니다. 지각반에 대한 운영 이 부분도 한번 보시고, 늦었다 이렇게 해서 시험을 안 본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시험은 꼭 늦더라도 보시고, 그 다음 넘어갑니다. 스터디 안내입니다. 신청서 작성 제출해 주십시오. 3월 16일까지, 내일까지네요. 그 다음 신청서를 보내실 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이미 스터디를 하던 학생이 상당수가 있을 겁니다. 그 학생들은 스터디 명단 자체를 보내주세요. 스터디 명단 자체를. 우리는 3명이에요, 4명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그 학생들을 빼고 스터디를 구성할 테니까요. 대신에 그런 명단을 보내지 않으면은 스터디룸에 대한 배정을 저희들이 못하니까 개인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은 존중합니다. 존중하니까 대신에 학원 쪽으로 정확하게 의사를 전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예비 명단을 확정 공지합니다. 3월 18일 학원 내부 게시판에 공지를 합니다. 변경은 3월 19일까지 하고, 그 다음에 20일 날 확정 공지를 합니다. 대신에 스터디를 할 때 학생들 간에는 나는 뭐 정책 중심으로 하고 싶어요. 나는 경제학 중심으로 하고 싶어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예컨대 우리가 6인 1조로 하겠습니다. 6인 1조인데 방역 수칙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청에 알아보니까 사적 모임이 아니고 그 사람들 표현으로는 일종의 학술 모임이다. 이렇게 해서 방역 수칙만 잘 지키면 얼마든지 허용되니까 6명을 1조로 해서 구성하겠습니다. 근데 6명이 모이면은 그 안에는 무조건 스승들이 있습니다. 스승들이 있으니까 어떤 특정 과목에 대해서 모였다 흩어지고 모였다 흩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스터디의 지속성이다 이런 부분이 해쳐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모임팀 안에서 경제학 잘하는 친구도 있고 행정법 잘하는 친구도 있고 등등 전부 다 합격하는 근접한 학생들이라 그렇게 구분 없이 구성을 해서 끝까지 합격할 때까지 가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과목 간에 원하는 부분은 표기를 하더라도 저희들이 반영하기에는 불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예비 모임입니다. 오후 공채는 오후에 강의가 있다 이런 부분 전제로 해서 저녁 7시, 예교는 8시, 모임 장소는 테믹스 4층, 5층. 조가 정해지면은 조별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때 모이셔가지고 스터디를 어떻게 진행하자 이렇게 의견을 이렇게 교환하다 보면은 접점이 찾아지기도 하고 또 찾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또 학원에 또 이렇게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접점이 있는 스터디를 우리가 또 접촉을 해서 스터디 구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터디 룸입니다. 스터디 장소는 여기는 없습니다. 성관에는 없고 테미스관에는 있고, 그 다음에 대형 독서실 있고, 그 다음에 학원 본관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마 이쪽을 이용하는 게 편할 수가 있습니다. 요 비색 연구관이 있습니다. 내려가다 보면은 이쪽으로 저 라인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거기가 이제 상층에 있으니까 공기도 이렇게 맞고, 그 다음 우리가 이번에 새로 이렇게 구성을 새로 했으니까 안에 시설도 깨끗하고 이렇게 해서 동선이 테미스나 여기나 이렇게 비슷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휴게실은 옥상에 있죠. 옥상에 있으니까 거기 가서 쉬는 공간 마련하시고, 그 다음에 성관 학생들은 그 식사하는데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식사하는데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식사를 해야 되겠다, 취식을 해야 되겠다 이런 학생들이 있으면은 테미스 출입을 좀 이렇게 등록해 달라고 요구를 하십시오. 아니면 또 테미스 쪽에 가서 스터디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 그 지문 등록을 해야 되니까 학원에 요청하시면은 지문 등록을 도와드려서 테미스를 드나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스터디 확정 공지되고, 그 다음에 스터디 룸에 대해서는 한 달마다 이렇게 저희들이 신청을 받습니다. 왜 그렇게 이제 한 달마다 끊는가 하면은 스터디 하다가 이제 그 스터디 룸을 쓰지 않고 이렇게 스터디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학원에 알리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 관리 차원에서 좀 번거롭더라도 한 달마다 재신청을 받고, 재신청을 받을 때는 여러분의 기존의 이제 지위를 존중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절차뿐이지 그다지 불편한 부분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 추 상세한 내용은 예비 모임 할 때 또 전달을 해드리고, 이 정도로 여러분 수준에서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시면은 그쪽을 한번 볼까요? 동영상 강의에 대한 부분, 우리 기존의 종합반 학생들은 이제 무료로 지원되니까요. 거기에 대한 얘기고, 모의고사 응시에 대한 주의점 알고 있을 겁니다. 장학금 지급합니다. 과목별로 이렇게 지급하죠. 아니면 기수별로 지급하든가 이렇게 그 기준이 있을 겁니다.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또 드리고, 강의 자료, 좌석 배정. 좌석 배정은 3일간 자유롭게 좀 쓰시죠. 자유롭게 쓰시고, 예컨대 나는 좀 더위를 탄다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쪽은 이렇게 창이 있어서 광선이 들어올 수가 있으면 햇빛이 들어오면은 조금 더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이제 지장이 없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렇게 앉으시고, 그 다음 그 흡연석을 별도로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우리가 파악을 해서 흡연자도 아니다 이렇게 파악해서 흡연석은 입구 쪽으로 이렇게 마련할 겁니다. 입구 쪽에 뭐 흡연자들은 의무적으로 거기 앉아야 되고 비흡연자도 앉고 싶다 이렇게 맞는 것인데, 입구 쪽으로 하는 이유는 안쪽에 하면 아무래도 냄새가 이렇게 파급되는 부분이 있고 또 본인도 흡연을 위해서 드나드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흡연 학생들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입구 쪽에 배정되는 부분을 조금 층을 정하고 자리를 정하고 공지를 또 재차할 겁니다. 그것보다는 이제 이번 기회에 좀 담배를 끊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담배 피우면은 체력도 떨어지고 또 담배 때문에 시간이 낭비되는 부분도 뭐 적잖이 있고 또 여러분 연령대가 뭐 20대 초, 중 뭐 이 정도니까 많아봤자 후반이니까 아직은 담배가 중독됐다 뭐 이런 정도 나이대는 아니죠. 그러니까 시험은 경쟁력을 높인다 이런 부분은 사실은 고시는 극강 경쟁이죠. 이게 뭐 10%가 부족해서 안 되는 시험이 아니고 0. 몇 프로 이것 때문에 승부가 갈리는 시험이니까 최선을 다하는 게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판단하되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 6번에 불편사항에 대한 건의 부분입니다. 익명 게시판이 있습니다. 거기에 불편사항을 올리셔도 되고, 올리실 때는 그래도 이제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면은 예의를 조금 이렇게 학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 그게 보는 사람에 대한 예의들이 있습니다. 험한 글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물게 있습니다. 드물게 있는데 우리가 차단하니까요. 앞으로 여러분이 이제 이어갈 커리어들이 남에게 부탁을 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고 남 부탁을 들어주고 의견을 듣고 의견을 또 조율해서 해결해주고 이런 입장이니까 지금부터라도 그런 입장을 고려해서 이렇게 수준에 맞는 그런 글을 올리는 게 우리 학생들 수준에 부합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그 학원 데스크 행정 처리는 그렇게 가시고, 제일 아래쪽에 보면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꼭 답을 해드립니다. 혹여 까먹는 일이 있어도 의도적으로 이렇게 답을 하지 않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큰 고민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저한테 주시되, 여러분 단계가 어떤 뭐 공부를 취소한다 안 한다 이런 고민은 단계는 아니죠. 그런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다른 뭐 이런 그래도 제가 조언드릴 부분이 부분적으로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염려 마시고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시간을 정해서 따로 이제 제 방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전화로 충분한 부분이 있으면 전화로 하거나 뭐 이렇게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제일 아쉬운 부분이 우리가 그 코로나 때문에 회식 시간을 갖지 못하는 이 부분이 좀 제일 아쉽습니다. 이제 학원에 들어오면 불편한 게 얼굴을 아는데 인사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학원에 들어오면 소통을 많이 시키는데 특히 이제 이 주변 앉은 자리끼리는 주거로 치면 이웃집이라 이웃집이 서로 친하게 지내면은 층간소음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수인한다고 조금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상관에 도움이 되는 부분인데 원래는 이제 상황을 봐서 제 생각에는 날씨가 좋아지고 기온이 올라가고 사람들의 외부 활동이 늘어나고 이렇게 하면 실내에 있는 것보다는 위험도가 감소될 겁니다. 또 백신이 이제 접종이 진행되고 하면은 예전처럼 이렇게 피로를 풀 수 있는 뭐 회식 자리 마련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때까지는 서로 간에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조금만 참으시고 그 기간에 혹시라도 길어지면은 뭐 가까운데 방역 수칙이 4인이죠. 5인이면 안 되니까 4인 뭐 이렇게 해서 스터디 팀별로 이렇게 모임을 학원이 지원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시간이 많이 지체지 않은 범위에서 서로 이렇게 조금 얼굴은 인사하고 지낼 정도 친숙감은 마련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OT를 마치고 혹시 질문이 있습니까? 질문이 없으면은 개인적으로 주시면은 또 질문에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